오늘 십팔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미스트롯 쓰리 오 회는 스페셜 마스터 이찬원과 함께하는 삼 라운드 일 대일 데스매치로 펼쳐지게 됩니다. 미스트롯 원에서 안성훈을 제치고 데스매치 히어로로 등극했던 이찬원이 데스매치 스페셜 마스터로 출격하는 것인데요. 최강자들의 포텐이 터지는 맞대결 속 레전드의 무대들이 쏟아지게 됩니다. 마스터 군단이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의 초박빙 무대가 속출하며 심사 거부 사태도 벌어진다고 하는데요. 도무지 누구 한 명을 선택할 수 없는 레전드 무대들의 향연 속에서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드라마가 시작됩니다. 그런 가운데 찬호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미모의 참가자가 궁금증을 안기고 있습니다. 찬호님은 녹화 당시 한 참가자의 프로필을 유심히 본 후 미스트롯 쓰리에 누구누구가 나옵니까? 라고 급 관심을 보였습니다. 장윤정이 오늘 나와 라고 알려주자 찬호님의 진실의 광대가 폭발하며 웃음을 안겼다고 하는데요. 찬호님은 이윽고 이 미모의 참가자가 나오자 아, 누구누구입니까? 라고 반색하며 놀라운 집중력으로 무대를 지켜봤다고 하는데요. 이어 또 다른 참가자들의 폭풍 가창력이 찬호님을 놀라게 했습니다. 찬호님은 가요 무대에 원로 가수 선생님이 출연해서 부르는 줄 알았다. 정통 트로트 교과서 등 극찬을 쏟아냈습니다. 과연 찬호님을 놀라게 만든 참가자들이 누구일지 레전드 무대가 가득할 삼 라운드 일 대일 데스매치에 기대감이 치솟고 있습니다. 세상을 꺾고 뒤집을 티비조선 미스트롯 쓰리 오 회는 오늘 십팔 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.